최근 뉴스들을 보다 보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계는 과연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역사를 아는 사람이라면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제가 유학생활을 시작할 때 영국이 브렉시트를 하였고 도널드 트럼프가 처음 미국 대통령이 되면서 사실 유럽 학계에서는 이 세계사적인 흐름을 염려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는 2차 세계대전 이후로 유럽 역사에서 가장 긴 평화의 시대를 구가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할 때였습니다. 그러나 얼마 있다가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면서 현재 유럽 연합에 속한 국가들은 사실상 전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중동 지역에서는 갈등과 폭력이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고 우리가 속해 있는 동북아시아에서도 남북관계와 대만 문제가 매우 심각한 그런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전 세계의 군사비는 지난 10여 년 동안 어마어마한 숫자로 폭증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이 취하고 있는 태도는 과연 저것이 국가 간의 외교가 맞나 싶을 정도로 폭력적인 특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문제의 이면에는 인간이 나 아닌 타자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그들과 어떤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것인가. 그리스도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이웃사랑과 환대, 이 문제가 지금의 역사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세 본문의 말씀들 속에는 모두 가난하고 연약한 이웃에 대한 사랑과 친절과 호의에 대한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이웃사랑이 개인의 신앙적이고 윤리적인 덕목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한 개인의 작은 사랑과 환대가 역사를 바꿀 수 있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구원 역사의 향방을 가늠할 수 있는 우주적인 사건이 될 수 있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보면 아브라함이 자신의 가정에 들어왔던 한 천사를 환대했을 때 아브라함 가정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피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그 가정을 통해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룻기에서 보아스는 역시 가난한 룻을 환대하였고, 이것이 보아스와 룻이 결혼하는 계기가 되면서 그들의 족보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다윗이라고 하는 위대한 왕이 태어나는 그런 역사적인 변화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이 서기 410년에 이 로마 제국에는 세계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사건 하나가 일어나는데, 그것은 서고트족이 이 로마를 침략해서 함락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일은 무려 800년 만에 로마가 공격을 받아서 함락될 정도로 로마 제국에게는 큰 충격을 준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당시 아우구스티누스는 기독교를 공인했던 로마가 적에 의해서 무너진 이 사건을 이렇게 진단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군사력이 약해서 일어난 일이 아니다. 그 도성 안에 인간의 욕망이 너무 뜨겁게 불타오르고 사람들 사이에 사랑과 친절이 메말랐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인간의 도성은 성벽이 약해서가 아니라 인간의 사랑과 돌봄의 윤리가 약해질 때 성벽은 무너지고 도성은 불타오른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래서 로마가 이렇게 함락되기 바로 이전에 신학자 그레고리우스는 로마의 위기에 대해서 가난한 이들이 도성에서 추방되고 있고 집과 공공장소에서 내쫓기고 있다. 이렇게 고발합니다. 그러면서 누구도 그들에게 집도 음식도 베풀지 않고 있으며, 한 신학자의 이러한 지적은 실제로 로마 사회의 균열을 만들었고 결국 도성이 무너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우리는 이와 비슷한 특징을 기원전 8세기 아모스 예언자가 선포했던 오늘 아모스서 말씀에서도 똑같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중요한 역사적인 배경을 담고 있는데, 이제 북이스라엘은 아모스가 이렇게 말씀을 선포한 다음에 얼마 있다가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서 철저히 멸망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 아모스서 6장은 왜 이스라엘 도성이 불탈 수밖에 없었고 그 성벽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지 그 원인과 이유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가난한 사람과 고통당하는 이웃을 자신의 집과 도성에서 쫓아냈을 때 그들은 마치 로마처럼 참혹한 역사적인 심판을 겪게 됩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이 아모스 시대에 이스라엘이 얼마나 부유했는지 그것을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들, 단서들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상아로 만든 침대, 안락의자, 어린 양과 송아지 요리, 다양한 악기와 화려한 음악, 대접으로 퍼마시던 포도주, 그리고 몸에 바르던 향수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은 이것을 이웃과 함께 누리고 나눴던 것이 아니라 울타리를 치고 벽을 세우고 담을 쌓아서 그 안에 자신만 들어앉아 그것을 이기적으로 혼자 독점하고 즐기는 데만 열중했습니다. 신학자 그레고리우스가 말했듯이, 그리고 아우구스티누스가 지적했듯이 그들의 욕망은 너무 뜨겁게 불타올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들은 도성 바깥으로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그들이 쌓았던 그들만의 이기적인 도성과 울타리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시온, 사마리아 요새, 이스라엘 가문, 그리고 요셉의 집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세운 도성과 요새와 가문과 집이 안전하고 윤택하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으로 이웃을 초대하지 않고 맞아들이지 못했을 때 그들은 그곳에서 아시리아에 의해서 참혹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누가복음서 말씀은 우리에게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로 알려져 있는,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하는 그런 예수의 가르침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 집 대문 앞에는 나사로라고 하는 구걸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사실 번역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 나사로는 그냥 대문 바깥에 자기 스스로 머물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헬라어 원문을 그대로 직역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나사로라고 이름하는 어떤 거지가 부자의 대문 앞에 내던져져 있었다. 내던져져 있었다. 이것이 이 부분에 대한 직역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사로는 스스로 대문 앞에 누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대문 안으로 들어갔다가 주인에 의해서 대문 바깥으로 강제로 던져지고 쫓겨난 사람이었습니다. 나사로는 병들었고 부스러기를 먹을 정도로 배고픈 생활을 하다가 나중에는 목숨을 잃게 됩니다.
잃게 됩니다. 근데 나사로는 살아있을 때는 대문 바깥으로 내던져졌지만 죽은 다음에는 하나님에 의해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됩니다. 반대로 나사로를 던지고 쫓아냈던 부자는 이제는 하나님에 의해서 그는 아브라함의 품이 아니라 지옥에 내던져집니다. 그런데 그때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나사로를 통해서 물을 좀 찍어서 혀에 대주면 안 되겠느냐고 하소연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부탁을 거절하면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가로놓여 있어서 이쪽에서 그쪽으로 건너갈 수 없고 그쪽에서 이쪽으로도 넘어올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 비유는 우리에게 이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부자는 나사로를 대문 바깥으로 던지고 쫓아냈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사로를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하셨다. 그리고 나사로를 바깥으로 내쫓고 내던진 부자는 자신이 했던 그 행동 그대로 지옥에 던져졌다. 그리고 자신이 했던 그 행동 그대로 또 다른 일이 일어났다. 그는 지옥에서 천국으로 가고 싶었지만 자신의 처지와 소식을 이곳에서 저곳으로 알리고 싶었지만 자신과 나사로 사이에 세웠던 넘을 수 없는 차별과 배제와 혐오의 벽과 경계가 이제는 그 부자의 담과 경계가 되어 고통의 구렁텅이를 건널 수 없었다. 오늘 비유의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우리가 세우는 담, 우리가 세우는 벽이 우리의 불행이 될 수 있고 우리의 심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한 가지 예수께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신 말씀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그것은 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는 다른 비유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한 가지 독특한 특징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이 비유에는 다른 비유와 달리 나사로라고 하는 특정 인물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누가복음서에 나오는 비유들을 보면 사람의 구체적인 이름이 등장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탕자의 비유가 나오지만 우리는 그 탕자의 구체적인 이름을 알 수 없고, 되찾은 드라크마의 비유가 나오지만 우리는 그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이 누구인지 알 수 없습니다.
지난 주일에 살펴본 불의한 청지기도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유에는 그 어떤 특정 인물의 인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독 오늘 이 비유에서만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는데 그가 바로 나사로이고 또 오늘 비유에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유명한 성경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께서 이 비유에서 이 이름들을 소개하신 데에는 중요하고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나사로라는 이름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이름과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이 창세기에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아브라함의 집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엘리에셀이었습니다. 엘리에셀은 히브리어 이름이고 그 히브리어 이름을 헬라어로 번역한 것이 나자로스, 바로 나사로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과 엘리에셀의 관계, 그리고 부자와 나사로의 관계를 오늘 말씀을 통해 서로 비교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서의 부자는 나사로를 대문 바깥으로 던졌지만 아브라함은 노예 엘리에셀을 자신의 가족으로 삼았습니다. 창세기 15장을 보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직 이삭이 생기지 않았을 때 아브라함은 노예 엘리에셀이 앞으로 자신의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삭이 태어났을 때에도 아브라함은 노예인 엘리에셀에게 자신의 전 재산을 맡기었고 이삭이 결혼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이 엘리에셀에게 부탁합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에게 엘리에셀은 하찮은 하인이고 노예였지만 아브라함은 그에게 오늘 디모데전서 말씀처럼 선을 행했고 좋은 일을 많이 했으며 아낌없이 베풀고 나누었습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의 가정은 그 엘리에셀을 통해서 오늘 디모데전서 말씀처럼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기초를 쌓을 수 있었고 하나님의 은총의 역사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예수께서는 오늘 누가복음서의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의도적으로 엘리에셀을 연상케 하는 나사로와 아브라함을 다른 비유와는 달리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듣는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부자와 나사로의 관계와 아브라함과 엘리에셀의 관계를 한번 비교해 보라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내가 베푸는 사랑, 나의 호의와 환대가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과 천국을 이룰 수 있고, 반대로 내가 누군가를 억압하고 차별하고 배제할 때 그것이 어떻게 죽음과 지옥을 만들 수 있는지 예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가 베푸는 경계 없는 사랑과 환대는 이웃뿐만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경계 없는 은혜와 긍휼과 구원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세 본문의 말씀들은 이처럼 모두 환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 이 환대라는 말은 라틴어로 hospitalitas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근데 이 말의 어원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hostis 그리고 hospes라고 하는데 이 뜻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이 단어의 뜻은 주인도 되고 손님도 됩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친구도 되고 적도 됩니다. 이것은 친구와 적은 미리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사랑과 환대와 친절을 통해서 친구가 적이 될 수도 있고 적이 친구가 될 수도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주인이 손님이 될 수도 있고 손님이 주인이 될 수도 있으며 당신이 내가 되고 내가 당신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 이 환대라는 말 속에 담겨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와 전 세계는 날이 갈수록 너와 나를 가르고 상대를 향해 벽을 세우고 담을 쌓는 그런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내쫓고 내던지면서 나만의 도성을 만들고 그 안에 안주하는 것은 이 땅을 천국이 아니라 지옥으로 만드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는 국제정세와 우리 사회를 하루아침에 바꿀 힘과 지혜는 부족하지만 우리는 사랑과 환대를 통해 적의 숫자를 줄이고 친구의 숫자를 늘릴 수는 있습니다. 부자와 나사로가 아니라 아브라함과 엘리에셀처럼 사랑과 호의와 환대를 통해 이 땅의 구원과 생명의 하나님 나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차별과 배제와 혐오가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주님 베풀어 주신 그 크신 사랑과 은혜 저희 안에만 가두어 놓지 않게 하옵소서. 벽을 낮추고 담을 허물어 부자와 나사로가 아니라 아브라함과 엘리에셀이 되어 이 땅의 구원과 생명의 역사 이루어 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